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스물여섯 살 강세희라고 합니다.
닮았다고 들어본 연예인 있어요?
더글로리 나왔던 <laughs> 임지연 닮았다고.
오, 있어, 있어.
<laughs>
있어, 있어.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지인이 뷰 성형외과에서 코 수술을 했는데 너무 잘 돼가지고 어디서 했냐 물어봐서 저도 그래서 이쪽으로 오게 됐어요. 콧대도 그렇고 콧볼이 퍼지는 그런 게 싫어가지고
혹시 원하는 코 라인 있을까요?
잘 몰랐는데 원장님께서 직반 라인이 어떠냐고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원장님이 이제 제 사진 찍어서 이런 코 어떠냐, 코 높이 어떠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원하는 코를 찾은 것 같아요. 친구들이 얼굴 이렇게 작은데 코가 좀 <laughs> 크게 보인다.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은 왜 하냐, 두 명 정도는 그래 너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더 예뻐지겠네 라고 말해주더라고요.
그럼 이제 코 예쁘게 만들어주신 원장님한테 한 말씀 해볼까요?
<laughs> 어떻게 말해야 돼요? 음, 수술 잘 부탁드릴게요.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laughs> 진짜 완전 너무 떨려가지고. 오늘 드디어 성형수술 받는 날인데 저랑 함께 가볼까요? <laughs>
코끝을 이제 기직 늑연골로 최대한 이제 연장을 하고, 나머지 본인 코 안에 있는 연골, 정말 필요하다면 귀연골 이용해서 코끝 모양 만들 거예요. 커브를 팍 올릴 수가 있는데 비순각이 올라가면서 콧구멍이 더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직선에서 곡선 그 사이 직반모서 생각해야 돼요. 콧등 쪽은 좀 매부리를 깎고 이제 절골을 해서 좀 낮추는 쪽으로 가고, 코끝은 최대한 짧은 비주를 연장하고 코끝이 좀 앞으로 가서 곡선의 어떤 끝점을 만들 수 있도록 하고요. 다만 이제 콧구멍 모양이 약간은 들려있는 모양이고 해서 코끝을 너무 많이 들게 되면 콧구멍이 많이 노출되고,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코끝을 어느 적당히만 들면서 코의 곡선을 뽑아야 되는 그런 점이 있겠습니다. 정확한 각도로 코를 들면서 라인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술 잘 받고 예뻐져서 올게요. <laughs>